엄마는 뭉게야. 아, 잠깐만, 하나, 둘, 셋, 넷. 미안해, 화가 났어, 애기가. 어, 엄마, 알았어. 그건 미안한데. 이거 6개나 훔쳐 먹은 거야? 원래 이런 거 안, 이게 뭐지? 원래 이런 짓 안 하잖아. 화가 나서 화가 잔뜩 났어. 그래서 다 먹어버렸어, 그냥. 아휴, 배가 빵빵하네. 화가 났어. 화가 나서 다 먹었어? 어, 아, 잘했어. 알겠어. 알았어. 미안해. 아유, 화가 났어. 엄마 불도 안 켜고 왔어. 그랬어. 어, 이거 더, 아니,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. 너 6개나 먹었어, 혼자. 오늘. 이 뭐한 자세야?
뭉게야.
뭉게야.
좀 분위기 뭐 이상하지? 응? <laughs> 아이고 진짜 우리 뭉게야 어떡하려 그래. 저거 6개 먹으면. 더 있었으면 더 나머지도 다 먹었겠구만 딱 보니까. 그지? 응?